AI 데이터 분석 기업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가 3분기 실적에서 또 한 번 시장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예상치를 훌쩍 넘는 성적표를 내놨지만 정작 주가는 시간 외 거래에서 0.7% 상승에 그쳤습니다. 오늘은 이 흥미로운 실적과 시장 반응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1 실적 요약. 팔란티어의 3분기 주당순이익 EPS는 21센트, 시장 예상치 17센트를 24%나 웃돌았습니다. 총 순이익은 4억 7,560만 달러, 전년 같은 기간 1억 4,350만 달러에서 무려 3배 이상 급증했죠. 매출액 역시 11억 8천만 달러로 애널리스트 전망치 10억 9천만 달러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63% 성장한 수치로 팔란티어는 2분기 연속 매출 10억 달러 클럽을 유지했습니다. 본문 2 4분기 전망. 더 놀라운 건 앞으로의 전망입니다. 팔란티어는 4분기 매출 가이던스로 13억 3천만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시장 예상치인 11억 9천만 달러를 훌쩍 넘어서는 수준입니다. 또한 4분기 조정 영업이익률은 52%, 시장 기대치 42%보다 무려 10%p 높죠. 올해 전체 매출 전망 역시 44억 달러, 애널리스트 평균 전망 41억 7천만 달러를 상회했습니다. 여기에 잉여현금흐름 FCF 전망치도 19억 21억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본문 3 핵심 성장 동력. 이런 상승세의 중심에는 미국 정부와 국방부 계약이 있습니다. 3분기 미국 정부 부문 매출은 4억 8,600만 달러, 전년 대비 52% 증가했으며 최근엔 미 육군과 100억 달러 규모의 대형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분기의 진짜 포인트는 상업용 매출 폭발입니다. 미국 내 상업용 매출은 3억 9,700만 달러로 무려 전년 대비 121% 증가했습니다. 즉 팔란티어의 고객군이 정부 중심에서 민간 기업 중심으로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는 뜻이죠. 현재 미국 내 상업용 매출 비중은 전체의 25%에서 34%로 늘었습니다. 팔란티어는 4분기에도 세 자릿수 성장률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본문 4시장 반응. 이처럼 화려한 실적과 가이던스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큰 폭으로 오르지 않았습니다. 정규장에서 3.35% 오른 207.18달러에 마감했지만 실적 발표 직후 시간외 거래에서는 0.7% 상승에 그쳤죠. 이유는 이미 시장이 팔란티어의 고성장 스토리를 상당 부분 반영했기 때문입니다. 올해 들어서만 주가가 174% 폭등했으니까요. 결론. 팔란티어의 창업자이자 CEO인 알렉스 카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성장 속도는 대부분의 애널리스트가 예측하지 못한 수준이다. 그들의 사고방식으로는 이 정도의 규모와 속도를 이해하기 어렵다. 정부 계약에서 민간 AI 플랫폼으로 확장 중인 팔란티어. 이제는 단순한 분석 소프트웨어 회사를 넘어 AI 데이터 시대에 보이지 않는 인프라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군사 정보에서 AI 산업으로 팔란티어의 확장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은 이 기업의 성장 스토리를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